이제 팔 번부터죠. 팔 번 좋은 문제입니다. 알아두셔야 돼요. sin 이엑스의 그래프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 자, sin 이엑스는 주기가 파이인데 어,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만 그려져 있으니 양수인 어떤 함수가 될 거야. 자, 근데 그 다음 뭐야? x축 둘러싸인 도형 넓이를 코사인 x, k 코사인 x가 이등분. k 코사인 x인데 코사인 x는 영 나오면 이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k 코사인 x 뭐 일보다 조금 더 클라나? 뭐 하여튼 뭐 여기가 영, k겠죠? 따라서 노란색 그래프는 k 코사인 x가 되는데 이렇게 이 넓이를 이등분한대요. 즉 선생님 별표 친 넓이랑 체크표 친 넓이가 같다는 소리죠. 자, 일단 이것부터 알아보자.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sin 이엑스를 적분하면 뭔가? 보긴 뭐야, 일이지. 자, 이거는 적분해 보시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니까 대입해서 정리했을 때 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일임을 알았다면 지금 별표랑 체크표 넓이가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잖아. 반틈으로 나누어졌다는 거니까. 별표가 쉽겠니? 체크표가 쉽겠니? 그건 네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별표도 체크표도 둘 다 괜찮아요. 근데 별표는 구간을 두 개로 나눠야 되니까 나는 체크표를 할 거고, 여기서부터 이까지 적분한 것이 넓이가 이분의 일이다. 근데 이거 모르죠. 자, 여러분 삼각함수에서 가져야 될 아름다운 아이디어. 못 구한다 이거야. 그 교점 못 구해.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와 초월함수들은 어떤 직선과 다른 다른 초월함수와의 교점 구할 수 있냐? 아, 못 구해, 못 구해요, 못 구해요. 못 구합니다. 이거 알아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적분은 알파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하긴 해야겠지만 그래도 나는 알파를 평생 알 수가 없어요. 그냥 못 구합니다. 대신에 그런 알파는 어떤 알파다? K 코사인 알파가 사인 이 알파와 같게 되는 그런 알파다. 즉 알파를 알 수는 없지만 K에 관해서 표현은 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이런 아이디어를 여러분 가지셔야 돼요. 수투, 수원 아니면 또는 수학 상하 때처럼 딱 깔끔하게 근 구해지고 그 근을 이용해서 뭔가 계산하고 하는 것들은 이제 많지 않아요. 못 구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냥 못 구하는데 그냥 걔의 성질 또는 걔를 다른 변수로 표현해서 문제를 풀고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냥 우리는 요거 기억한 상태로 자, 이제 적분해 볼게요. 알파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누구 적분해야 돼? 사인이 좀 더 크네. 사인 이엑스에서 k 코사인 x를 뺀 것을 적분해야 돼. 그럼 얼마야? 이분의 일이야. 음, 됐지?
자, 그럼 봅시다. 어, 너 적분을 해야지. 그럼 사인 이엑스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예요. 어, 마이너스 k는 사인 x입니다. 어, 이렇게 되겠네요. 알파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이것이 이분의 일이고, 자, 적분은 잘 했죠? 음, 사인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 코사인 x 적분하면 사인 x. 집어넣어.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뭐 파이죠. 어, 파이는 마이너스니까 이분의 일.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니까 마이너스 k 됐죠. 음. 자, 그다음 알파 집어넣을 차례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이 알파 빼기 k 사인 알파. 이거 둘 다 모릅니다. 값이 뭔지. 자, 내가 이 식까지 만들었는데 역시나 또 춤을 추네. 글자가 자꾸 올라가네 나는. <laughs>
쌤, 저도 쌤 따라서 올라가고 있어요.
아, 맞나?
네.
사람은 원래 대부분 다 그렇긴 하다던데 자꾸 올라가네. 자, 이거 고칠 시간은 없으니까 그냥 할게요. 자, 이 알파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하냐? 내가 알고 있는 건 저거니까 이걸 변형한다. 야, 너 뭐야 이거? 이 사인 알파 아니야? 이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죠? 아, 코사인 알파 영은 아니잖아. 그래서 약분 때리면 k는 이제부터 이 사인 알파. 아, 사인 알파 대신에 이분의 k 쓰면 되겠네. 너는 이분의 k. 그럼 코사인 이 알파는 어찌 할까요? 코사인 이 알파 뭐 어떻게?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알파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k를 넣어서 쓰자 이거지. 아, 참고로 이분의 날릴게요. 그냥 이분의 날릴게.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분의 일 코사인 이 알파 대신에 뭐야? 일 마이너스 두 배. 잘 봐. 사인 제곱 알파 사인 알파 뭐야? 이분의 k야. 이분의 k 제곱 뭐야? 사분의 k 제곱이죠? 빼기 플러스로 바뀌었다. 플러스 어, 이분의 k 제곱. 이것은 빵. 어이씨, 숫자 꼬라지야. 자, 정리 좀 해볼게요. 얘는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k제곱이니까 정리한 결과 이분의 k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k의 제곱 마이너스 k 더하기 이분의 일은 제로였습니다. 사분의 k제곱이니까 양변에 사를 곱할게요. 그냥. 따라서 근의 공식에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됩니다. 야, 이 플러스 이 루트 이. 무슨 사인 알파가 이분의 k인데, 야씨, 이거 일보다 작거나 같죠. k 이하여야 된다. k가 이 이하여야 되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된다. 됐죠? 이렇게 k 값을 결정할 수 있다. 자, 아이디어는 심플합니다. 문제 푸는 건 사실 계산하면 그만이에요. 아이디어는 딱 하나, 뭐? 못 구한다. 못 구하면 뭐다? 그냥 알파라고 두고 그것을 뭐 k에 대한 다른 식으로 표현해서 그냥 풀자. 됐죠? 못 구한다.
어, 그러고 보니까 거기 답장이 없지? 자, 이제 십 번. 어? 이제 구 번 아니야?
쌤 뭐가 답장이 없어요?
아, 어제 문자 번호. 오, 팔 번 다음에 구 번이 없이 십 번이야. 오, 해피. 한 문제 건너뛴 듯한 느낌이야.
어?
새로운 느낌이야, 이건. 자, y는 x 곱하기 이의 일 마이너스 x 제곱이라는 그래프와 어, y는 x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해봐라. 자, 문제의 핵심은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인데 이걸 해석을 좀 하셔야 돼. y는 x 그린 건 어렵지 않죠? y는 x 곱하기 이의 마이 일 마이너스 x도 그리려면 그리면 돼요. 우리 이때까지 그려왔으니까 미분 단원에서. 자, 그려가지고 y는 x의 교점을 찾나? No! 개인적으로는 별로예요. 둘러싸인 부분을 하나의 함수로 만든다. 에이치엑스로 해. 그냥 여기서 이거 빼는 거야. 이걸 그냥 하나의 함수로 봐. 됐지? 이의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입니다. 얘가 계속 증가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교점이 딱 두 개 있겠네. 언제 x는 영일 때 한 번. 너 언제야? 너 일 되는 순간 x가 일일 때지. 그래서 x는 영과 일에서 근입니다. 야, 이씨, 영에서 야도 영이고 야도 영이고. 야, 그 사이에서 누가 크겠어? 이분의 일 넣으면 이의 루트 이라도 곱해지는 게 더 크겠죠. 그래서 양수일 걸 알 수 있다. 영과 일 사이에서는 적어도 니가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다. 따라서 우리는 그 사이의 넓이만 구하면 되니까 두 근 사이의 넓이를 구하면 돼. 영부터 일까지 누구? x 이의 일 마이너스 x에서 x 뺀 거를 적분하면 됩니다. 너는 부분 적분하고 x는 그냥 적분하도록 하겠습니다. x 적분하면 이분의 일 x 제곱이죠. 자, 이거 부분 적분해야 되는데 귀찮으시면 그냥 한번 바로 하면 됩니다. 알겠죠? 아니면 치환해도 되고 네 취향껏 하는 거지. 저는 그냥 할게요.
예.
자, 따라서 마이너스 x 이에 일 마이너스 x에다가 영부터 일 집어넣고 빼기 그럼 플러스로 바뀌고 이에 일 마이너스 x에다가 영 넣고 일 넣고 dx 마이너스 뒤에 건 이분의 일이었습니다. 요거 적분한 건 이분의 일이죠. 일 넣어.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영, 이의 영승 일이다. 빼기 영, 빼기 영은 없다. 더하기 너 적분하면 마이너스 내려오고 이에 일 마이너스 x에다가 영부터 일까지 빼기 이분의 일이야. 야, 이거 먼저 계산할게. 일 넣으면 영이죠. 이의 영승 마이너스 일이야. 어, 죄다 영이야, 미친. 자, 이의 영, 이의 일승을 빼야 돼. 더하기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을 썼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썼습니다. 이 빼기 이분의 오로서 여러분 아슬아슬하지만 양수입니다. 이가 이 점 칠쯤 되기 때문에 조금 일, 어, 영보다 큰 양수예요. 양수. 음, good, good, good. 좋아요.
어, 계산이 이렇게 길 줄이야. 이 번. 이 번이 문제가 좀 잘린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문제가 말이 좀 잘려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문제는 영부터 이 파이 사이까지만 적분하라 라고 되어 있긴 한데, 아, 경우가 없네. 뭐 상관없으나. 여러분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어떤 그래프야? 이 파이까지. 사인은 그냥 뭐 평범하게 그리면 돼요. 사인 그래프는 사인 그래프는 평범하게 그냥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리면 돼요. 평범하게 그리면 되는데, 코사인 이엑스 같은 경우는 주기가 파이니까 요 메론 그래프가 약간 요런 식으로 그려져야 되겠죠?
오,
됐니?
예.
잘 그렸어. 자, 그래서 이 사이 넓이는 어, 체크해볼게. 둘러싸여 있는 부분 여기인데 여기만 계산하니까 답이랑 좀 안 맞더라고요. 어. 제가 여기만 계산했는데 답이랑 좀 안 맞더라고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답이랑 한번 비교해봤는데 답은 여기까지 계산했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이게 무슨 거지 같은 경우가 싶어가지고 확인을 해봤는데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뭐,
<laughs>
예, 저도 뭐 근데 그냥 어, 영부터 이 파이까지 그냥 이렇게 다 따라서 계산할게요. 어차피 여기서부터 이까지 끊어야 됩니다. 저도 계산 다 해야 돼요. 교점 어딘 다 찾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너무 슬퍼하지 말고, 요거는 쉽게 찾을 수 있다. 이분의 삼 파이. 요거 이제 찾아볼게요. 자, 한마디로 sin x와 코사인 이엑스의 교점부터 찾아야 된다는 얘기지. 어.
쌤 공간 안 돼요?
공간 되지. 여기다 풀면 되지. 자, 이거를 <laughs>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으로 본다면 s라고 쓸게요. 넘겨서 이에스 제곱 더하기 s 마이너스 일이네. 따라서 s가 아 사인이 이분의 일일 때, 즉 육분의 파이와 육분의 오 파이네. 자, 우리는 적분하기를 영부터 이 파이까지 한 방에 적분한다 치면 음, 코사인 이엑스가 더 크나? 사인 더 크나? 똑같죠? 사인 x에서 코사인 이엑스를 뺀 것의 절대값을 적분해야 하는데, 자, 너를 어떻게 적분할까? 아슬아슬하게 끝까지 보이네. 자, 아, 여러분 방법은 세 가지로 나눠서 하는 방법이 있죠. 영부터 육분의 파이까지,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 육분의 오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부터 이 파이까지 그냥 sin x에서 코사인 x. 아니야. 아니야. 영부터 이 파이까지 누가 더 많이 커? 코사인 더 크지? 기본적으로 코사인 더 크잖아. 자, 맞잖아. 코사인이 더 큰 거, 사인만 큰 거, 얘는 코사인이 더 큰 거잖아. 그래서 코사인이 더 큰 경우가 더 많으니까 코사인에서 사인 뺀 걸 적분한 다음에 지금 이렇게 되면 얘가 음수일 거 아니야. 두 번 바꿔서 하면 되죠. 마이너스 두 배 하면 되죠. 뭐 하면 돼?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 어, sin x에서 코사인 이엑스 뺀 걸 적분해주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또 잘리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살짝 돌리면 짜잔! 보이지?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고, 왜 슬퍼해? 계산만 하면 되는데 왜 슬퍼하냐고 이 자식아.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코사인 x지?
음.
내가 지금 이걸 마이너스라고 했냐? 플러스라고 한 게 맞죠? 자, 음, 그래서 사인을 적분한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오 파이까지. 아, 이거는 아까 제가 왜 마이너스라고 썼냐? 똑같은 함수 쓸 거면 마이너스가 맞습니다. 아, 근데 내가 지금 마이너스를 붙였기 때문에 더하기가 맞죠? 얘가 양수로 바뀌었잖아. 음수인 두 번 더해야지 양수가 되겠지. 자, 계산할게요. 사인 사 파이 영입니다. 영. 오케이, 잘 가. 코사인 이 파이는 일이에요. 일. 빼기 사인 영, 영이에요. 꺼져. 코사인 영, 일이에요. 오, 일. 뭐야, 없어? 없어. 이런. 앞에 건 적분하고 나니까 영이었습니다. 와, 개꿀. 자, 두 배. 자, 뒤에 거. 자, 이제부터는 계산을 좀 해야 돼. 잘 봐. 음, 헷갈리니까 나도. 괄호 하나 열도록 하겠습니다. 코사인 육분의 오 파이 얼마죠?
코사인은 상관, 마이너스가 더 상관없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요. 그래서 플러스로 바뀌어서 이분의 루트 삼 되고, 사인 삼분의 오 파이입니다.
음.
사인 삼분의 오 파이는 이, 삼면 각이기 때문에 음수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면 이거니까 플러스 사분의 루트 삼. 이 앞에 거. 자, 빼기 마이너스 코사인 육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사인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 이거 뭐야? 빼야 되니까 뭐지? 이 곱하기 얘는 사분의 삼 루트 삼이고 얘도 더하기 사분의 삼 루트 삼으로 바뀌죠? 따라서 이건 이분의 삼 루트 삼이니까 전체는 삼 루트 삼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제가 계산을 좀 해봤는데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저는 처음에 문제를 해석할 때 넓이라고 생각해서 계산해봤는데 사분의 구 루트 삼이었습니다. 일단 참고만 하세요.
음, 오, 퍽.
자, 그럼 이제 십 번, 아, 십일 번이죠. 자, 공통접선의 표현이 또 애매모호하게 써져 있습니다. 이런 거는 좀 솔직히 지양해야 되는데, y는 엘엔엑스와 y는 이엘엔엑스는 공통접선을 가질 수가 예, 없죠. <laughs> 어, 얘는 가질 수가 없어요, 공통접선을. 그러니까 같은 교점에서 말입니다. 얘는 약간 이런 뉘앙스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걸 이렇게 그리면 안 되죠. 좀 더 그 부분을 확대해서 그려야 되지. 일이 있고 하나는 과정을 좀 섞어서 그릴게요. 이렇게 얘가 y는 엘엔엑스였으면 얘는 y는 이엘엔엑스인 거죠. 지금 공통접선 표현이 좀 애매모호하다 했는데 여기서 접하는 게 저기서도 접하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그려져 있어서 그래요. 이게 공통접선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요. 애초에 이 그래프는 공통접선을 가질 수가 없다. 그래서 문제는 저런 걸 공통접선이라 지금 얘기한 뉘앙스인데 이거 좀 애매한 표현이에요, 사실. 원래 공통접선이라고 하면 교점에서의 공통접선을 일-, 의미하는 게 일반적이고 저런 것들은 조금 더 정말 자세하게 표현해 줘야 되는데 혹시나 학교에서 수업 들을 때는 나중에 이 학년 때는 공통접선 의미에 대해서 한 번쯤 학교 쌤한테 물어보세요. 제일 중요한 쌤이 표현할 때는 그냥 알아들어요. 공통접선이랑 저런 것도 공통접선이고 교점에서 공통, 공통접선이지. 근데 시험지에서 공통접선이라 했을 때 애매하게 써져 있으면 문제 푸는 여러분 입장에서 불편하단 말이지. 그럴 때는 어떻게 표시를 해야 할 건지 쌤한테 한번 얘기해 보셔야 됩니다. 자, 구해볼게요. 너의 교점과 너의 교점이 다를 수 있습니다. 너는 t, 엘엔티라고 하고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y는 바로 할게. 미분 정도는 되잖아. t분의 일 x-t 더하기 엘엔티고요. 너의 교점을 s, 이 엘엔에스라고 한다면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y는 자, 미분하면 x분의 이죠. s분의 이 x s 더하기 이 엘엔에스입니다. 두 개가 뭐여야 돼? 같아야 돼. 같아야 되잖아. 다르면 안 되지 당연히. 같아야지. 같아야 공통접선이지. 같아서 공통접선이니까 기울기부터 같아야겠죠?
쌤, 잠시만요.
왜? 천천히 하자고?
네, 그 잠깐만요.
급해. <laughs> 빨리 다시 풀고 집에 가고 싶으니까. 다민 다 했어? 내려줄까? 아, 뒤에까지 좀 풀고 있구나. 어머? 이 또는 일은 조금 아쉬운데? n의 이, 오. 이 또는 일. 일은 안 돼요. 이도 아닌데 계산 잘못한 것 같아. 이렇게 잠깐 고치고 있어. 자, 그래서 어머야, 왜 이렇게 뿌얘졌냐? 어, 됐죠? 자, 공통접선을 마저 구해볼게요. S는 이티였습니다. 자, 그래서 너의 y절편이 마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정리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엘엔티와 누가 같아야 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엘엔에스가 같아야 되고, s가 이티였단 말이죠. 그래서 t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s가 이티였다. 자, 정리 좀 할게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엘엔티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두 배. 자, s가 이티였다. 엘엔티 더하기 엘엔이죠. 자, 이 엘엔이니까 옆으로 넘어가서 엘엔티는 엘엔티는 넘어가. 넘어가면 일이야. 얘를 일 넣은 게 얘를 일 넣은 거야. 마이너스 이 엘엔 이야. 선생님, 이걸 어떻게 알아요? t가 저기라니. 자, 이거 뭐야? 엘엔 이야. 엘엔 이. 맞나? 이거 뭐야? 엘엔 사지. 그래서 엘엔 사분의 이입니다. 아, t가 사분의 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다시 t는 사분의 이다. 이에스는 두 배에서 이분의 이다. 됐죠? 자, 공통 접선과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두 곡선의 교점은 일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포인트는 이거예요. 저 곡선의 넓이는 한 방에는 못 구해. 반틈 나눠서 구한다. 여러분, x축의 수직인 직선이 중요해. 사분의 이부터 일까지는 얘 이 직선에서 얘를 빼야 되고, 일부터 이분의 이까지는 공통접선에서 누구 빼야 돼? 요거 빼야 돼. 됐지? 이걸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사분의 이부터 일까지는 공통 접선. 어, 접선 구해놔야지 참. 접선을 안 구했네. 일 번 접선의 방정식 답이에요. 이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엘엔 사 됐지. 이게 아, 공통 접선이다. 뭐야? 공통 접선에서 마이너스 엘엔 사에서 뭐 뺀 거? 여기는 엘엔 엑스 뺀 거 더하기 일부터 이분의 이까지는 일부터 이분의 이까지는 똑같은 공통 접선 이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엘엔 사에서 뭐 뺀 거? 이 엘엔 엑스 뺀 거. 자, 계산을 좀 편하게 하고 싶은 닌겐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앞에 덩어리끼리는 한 번에 하면 되죠. 사분의 이부터 이분의 이까지 이분의 사 엑스에서 엘엔 사 뺀 거 한 방에 적분하고 빼기를 사분의 이부터 일까지는 엘엔 엑스 적분하고 이거 좀 지울게요.
예.
그 다음 뭐야? 뒤에 거 뭐야? 어, 두 배, 두 배가 있습니다. 일부터 이분의 이까지는 두 배 엘엔 엑스 디엑스. 물론 얘도 한 번은 합칠 수 있지만 뭐 굳이 그래야 될까? 어차피 두 배 또 해야 되는데, 맞지? 어차피 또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따라갈게요 다. 어, 또 승천하네 글자가. 진짜 언제 고치냐?
어, 안 고쳐도 돼?
아, 맞나? 난 고치고 싶어서 그런데. 자, 이분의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쫄지마. 엘엔 사는 그냥 일 차식의 계수일 뿐이야. 사분의 이와 이분의 일을 넣어라. 음. 빼기 xln x 빼기 x라는 식에다가 뭘 넣어라? 일 넣고 사분의 이 넣고 빼기 두 배 어, xln x 마이너스 x에다가 뭐가 이렇게 길어, 씨. 일부터 이분의 이까지 계산해라. 이래 돼 있죠. <laughs> 자, 하나씩 대입해 볼게요. 와우! 이렇게 계산하면 이분의 이죠. 빼기 요 넣으면 이분의 이 엘엔 사. 헷갈리니까 하나하나 천천히 할게요. 빼기 괄호 열고 사분의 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십육분의 이 제곱이니까 팔분의 이에요. 빼기 자, 엘엔 사 사분의 이 엘엔 사입니다. 빼기 자, 괄호 열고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었습니다. 조심하세요. 일 넣으면 엘엔 영, 엘엔 일은 영이다. 마이너스 일 빼기 어우 힘들어. 자, 사분의 이 엘엔 사분의 이, 그 다음에 뭐야? 빼기 사분의 이인데 요거를 빼야 됐습니다. 괄호 딱 열고 마이너스 두 배. 자, 이분의 이 넣어야 되죠. 이분의 이 엘엔 이분의 이 죽겠다. 마이너스 이분의 이 빼기 일 넣으면 영 빼기 일입니다. 와, 선생님 죽어요. 자, 여러분, 그래도 나름대로 통일 좀 하자. 엘엔 사, 엘엔 사, 엘엔 사, 엘엔 사. 근데 여기 뒤에 엘엔 이가 등장하니까 쌤이 이로 싹 다 통일해볼게. 알겠지? 이 내려온다. 마이너스 이 엘엔 이. 마이너스 이분의 팔 플러스 이 내려왔다. 이분의 이 엘엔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사분의 이인데 요거는 좀 정리할게요. 일 빼기 엘엔 사. 아, 앞에 것도 정리하지 말걸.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지우고. 아, 그래도 지울 건 없었나? 자, 더하기 일 더하기 사분의 이인데 이거를 엘엔 이를 일 빼기 엘엔 사로 보자고. 더하기 사분의 이. 잠깐만. 마이너스죠? 어, 마이너스죠? 왜냐면 플러스 사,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두 배. 아, 이건 괄호 좀 써서 쓸게요. 이분의 이 괄호 열고 일 빼기 엘엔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이 더하기 일입니다. 자, 여러분 앞에서부터 좀 속옷 좀 할게 내가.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 사분의 이, 사분의 이. 마이너스 사분의 이 엘엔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이 엘엔 사인데 이거 뭐야? 플러스 사분의 이 엘엔 사죠? 날라갑니다. 없어졌어요. 요거는 두 배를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이거 봐봐. 이분의 이, 이분의 이 날라갔죠?
음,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이 엘엔 이에다가 더하기 일인데 마이너스 두 배 해야 된다. 플러스 이 엘엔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예요. 남아있는 건 여기죠? 어. 팔분의 삼 이 마이너스 아까 이거 뭐랬어? 이 내려오면 이 엘엔 이라 그랬죠?
음.
여기 뒤에 뭐 남아있었어? 플러스 이 엘엔 이 마이너스 이 남아있었죠? 너도 날라가. 자, 최종적으로 계산 결과 팔분의 삼 이 마이너스 이만 남게 됩니다. 미쳤다리 미쳤다. 이거 뭐고 이게 맞지?
맞아요.
뭐 이런 걸 계산하라고 난리야. 자, 마지막 예제 십이 번 빨리 하고 집에 가자. <laughs> 여기 빈 공간을 이용해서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바꿀 수 있어요.
쌤. 이거 살짝 잘렸네 이런.
괜찮아요. 지우개 없잖아요.
자, 됐죠. 자, 예제 십이 번. 이건 좀 쉽죠. y는 루트 x의 그래프. y는 루트 x 이렇게 생겼다. 아, 역함수 y는 x제곱이에요. 그래프 사이의 넓이를 구하라. 요거란 소리죠.
루트 x보단 x제곱이 편하긴 한데 나 역함수가 귀찮았다 치자. 이렇게 되는 거지. 영부터 일까지 루트 x에서 y는 x 뺀 거야. 절대값을 몇 배? 두 배 하면 되는 거야. 너무 그냥 바로 적분하면 되지 않나? 응. 너가 양수다잉? 바로 적분할게. 아, x의 이분의 일 제곱이야. 삼분의 이의 x의 이분의 삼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이야. 일 넣고 영 넣고. 삼분의 이에서 이분의 일 뺀 거고요. 육분의 일에 두 배니까 삼분의 이. 그래서 예제 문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일단 마무리할 테니까 숙제로 다 풀어오시고.